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학교 시험 대비 의정부 고등학교 모의고사 34번 모의고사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추론 문제고요. 자, 내용 볼게요. It seems natural. 가주어라고 보시고요. 뭐인 것 같다? Natural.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 같다. To describe certain environmental condition. 자, 묘사하는 건데요. 진짜 주어가 되겠고요. 진짜 주어. 자, 묘사하는데 설명하거나 특정한 환경적인 조건을, 자, 목적어를 뭐로서 설명하는 거냐면 극단적이요, extreme, harsh, harsh는 혹독한이라는 뜻이에요. 혹독한. Benign은 온화한이라는 뜻이고요. 온화한. Stressful, 그 환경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준다 라고 설명하는 것은 natural, 자연스러워 보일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주어고요. to 부정사. 근데 뭐 A를 B라고 묘사하다, 설명하다 뭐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A를 B라고 설명하는 건 당연하다. 뭐 자연의 조건들을 이런 식의 표현들로 extreme, harsh, benign, stressful 이렇게 표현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당연하죠? It may seem obvious. 자, 그것은 자, it이 가리키는 건 계속해서 앞에 있는 요 describe 이하 전체 내용을 받은 거가 되겠고요. It may seem 인 것 같다. 자, 뭐인 것 같다? Obvious 분명한 것 같다. 분명한이라는 뜻이고요. 자, 분명할 수도 있다. May가 또 살짝 들어갔네요. When conditions are extreme. 그리고 조건들이 are extreme. 극단적인 거예요. 뭐 북극이나 아니면 적도 지방이 너무 덥거나 뭐 이렇게. 이럴 때 또 명확해 보인다. 그렇게 설명하는 것이 the midday heat. 자, 그리고 midday는 뭐 한낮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mid는 이제 중간이니까. 한낮의 열기, heat of desert, desert에 그리고 the cold of Antarctic, Antarctic은 남극이죠. 그래서 남극의 겨울의 추위, cold, the salinity, 염도란 뜻이 염분, 염도. Great Salt Lake, 이 호수는 굉장히 염도가 높죠. 그래서 이 호수의 염도는 되게 극단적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Extreme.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어떻다? Obvious, 명확해 보인다. 자, 그리고 but 그러나 자, 반전이 있고요. This only means 이것은 오직 의미한다. 자, 이것은 앞문장이 되겠죠? 앞문장.
이러한 기후들을 extreme, 아주 극단적이다라고 설명하는 것은 오직 의미한다. 뭘만 의미한다? That this condition, 이러한 환경적 조건이 are extreme, 극단적인데 누구한테만 그런 거냐면 for us, 우리에게만 그렇다. 자, 여기 옆으로 누웠어요. 그렇죠? 이탈릭체로 나왔는데 이걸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죠. us는 여기서 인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관점에서, 인간이 견딜 수 있는 정도의 관점에서 봤을 때만 극단적이라는 거죠. given 나왔는데 뭐뭇을 고려한다면 이란 뜻이고요. 자, 뭐를 고려하는 거냐면요. Our particular, 우리의 특정한 psychological, physiological이군요. physiological이면 생리학적이라는 뜻이에요. 자, 신체와 관련이 있어야 되니까 심리보다는. 그래서 특정한 particular 생리학적 특징, characteristic, 그리고 tolerance. 이 단어는 tolerate가 동사로 견디다라는 뜻이 있죠. tolerate 동사로 견디다. tolerance는 C로 끝났으니까 당연히 명사겠죠. 그러니까 어떤 걸 견디는 능력은 보통 우리가 내성이라고 그러죠. 내성. 자, 요게 이제 characteristics와 병렬이 되겠어요. 두 개가. 그러니까 우리의 인간의 특정한 생리학적 특징과 내성을 고려한다면 우리에게는 굉장히 벅찬 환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extreme이라고 표현한다. 그러니까 인간에게만 맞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지금. To a cactus. Cactus는 이제 선인장이죠. 선인장. 선인장에게는 수식어 there is nothing extreme. 자, 이게 주어가 되겠죠, nothing이. 그래서 is 썼고, 그 다음 being으로 끝났으니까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줄 테고요. 극단적인 것은 거의 없다. About 뭐에 대해서? 사막의 desert condition, 사막의 환경에서는 딱히 뭐 극단적인 상황은 없다라는 거죠. 원래 거기서 진화한 거니까 선인장은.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썼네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where로 바꿔도 상관은 없겠어요. 그죠? 컨디션을 꾸며주는 거니까. 자, 뒤에는 완전할 테고 한번 볼까요? Cacti라고 되는데 왜 바뀌었죠? 여기 cactus는 앞에 a가 있는 거 봐갖고는 단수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cacti는 복수예요. 복수. 학교 시험은 뭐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그래서 have, has 쓰지 마시고요. Have evolved 이렇게 나왔는데 evolve는 이제 진화하다라는 뜻도 있고 뭐 진화를 시키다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였겠죠. Cacti가 선인장이 무언가를 진화시키는 상황은 아니니까 본인이 그 생명체가 스스로 진화하는 거니까 자동사로 쓰였겠죠. 그렇게 추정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목적어가 필요 없으니까 이제 완전한 문장 구조라고 볼 수 있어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쓴 거고 where를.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문장 구조는 끝났다고 잠깐 쉬었다 가도 될 것 같긴 해요. 자, 그러면 선인장이 진화했던 사막 환경에서는 뭐 극단적인 게 별로 없다라는 거죠. 자, 자, 그 다음에 nor가 나왔어요. 그죠? Nor. 자, nor는 and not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뭐뭐도 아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주어하고 동사 위치가 바뀌겠죠? 부정어 도치가 일어났기 때문에 부정어가 맨 앞에 나오면 주어하고 동사 위치가 바뀐다. 아이슬란드니까 뭐 얼음 땅이 되겠죠? 얼음 땅. Are의 원래 위치는 어딜까요? 아, 여기가 되겠죠. 그쵸? Are 원래 위치는 여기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끌려 들어간 거죠. 주어 부분이 이 부분이니까 Antarctica니까 북극, 남극이 되겠죠. 그래서 남극의 얼음 땅이 are not, 여기 not이 있다고 보셔야 되니까 not이 여기 있으니까 are not extreme environment, 극단적인 환경이 아니다. 누구에게는? For penguins, 펭귄에게는 극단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거기서 진화하고 적응했기 때문에. 이 문장은 서술형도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그렇죠? 그 다음 단순 문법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영작할 때 좀 조심하시고 부정어 도치가 일어났다 라는 점. 그 다음에 are의 위치 영작할 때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it is lazy, 게으르다 뭐 이런 표현이 또 나왔고요. Lazy, 게으르고 얘는 가짜 주어가 되겠습니다. 가짜 주어. 그 다음 뒤쪽에 보면 to assume 있죠? 얘가 이제 진짜 주어가 되겠어요. 가정하는 것은 어떻다는 거예요? 게으르다는 거예요. Lazy. 그리고 dangerous, 위험하기도 하다. 보어 1, 보어 2. For ecologist, 생태학자라는 뜻인데 생태학자. 생태학자인데 to부정사 앞에 for가 있으니까 뭐를 의심해 봐야 돼요? 의미상의 주어를 의심해 볼 필요는 있죠. 그죠? 그래서 생태학자가 가정하는 것은 되게 위험한 발상이라는 거죠. 근데 뭐를 가정하는 거냐면 that절을 가정한다. 자, 여기 내용은 대충 어느 정도는 앞에 내용으로 추론이 어느 정도는 가능한데 인간의 기준으로 환경을 판단하지 말고 그 지역에서 생존한 어떤 동식물들의 관점으로 봐라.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위험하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그 얘기를 반영한다면 인간의 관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Dangerous다, dangerous하다고 얘기했으니까 그래서 인간 관점으로 환경을 바라보는 거예요. 환경을 바라본다. 그런 시각을 갖고 있는 것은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정도는 추론해 볼 수 있고, 자, rather, 오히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오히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다른 관점, 인간의 관점이 아니라 다른 관점으로 봐라 라는 얘기를 할 겁니다. 그죠? Ecologist, 생태학자들은 should try to gain, 얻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자, 뭐를? 벌레의 시각, perspective, 관점. 그 다음에 식물의 관점, eye view가 있네요. 그럼 perspective하고 똑같은 거고요. 동물의 관점, 동식물의 관점에서 봐야 된다. Of the environment, 환경에 대한.
이것도 주제문이긴 합니다. 근데 서술형으로 내기에는 좀 너무 간단한 문장 구조를 갖고 있어서 서술형으로 낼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은 가능성은 저기 다른 문제 형태로 가능성은 있다. topic sentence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거는 이제 반대 내용, 주제랑 반대도 어때요? 중요한 내용이죠. 반대 역으로 추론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서술형은 이쪽이 가능해 보여요. 오히려 지금 빵꾸를 뚫어낸 부분이 이 부분이 서술형이 오히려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 위쪽도 괜찮고 얘는 주제문이긴 하지만 어떻다? 문장 구조가 단순해서 뭐 서술형으로 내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o see, 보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세상을 보기 위해서 수식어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부연 설명하는 거야. 콜론 찍어놓고 as others see it, 다른 것들이, 여긴 다른 동식물을 얘기하는 거죠. 인간 이외의 주체를 얘기하는 거고 보는 그것을 보는 것처럼 it은 이제 환경이 되겠죠. 환경. 자, 뭐 세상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어차피 다 같은 말이긴 해요. 그래서 다른 동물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처럼 as는 세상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어떻다? 동식물의 관점에서 봐야 된다. 자, emotive는 emotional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감정적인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감정적인, 감정적, 그 다음에 감정적 단어들인데요. Like 마치 뭐처럼요? 혹독하고 온화한이라는 감정이 섞인 이런 단어들, 그리고 심지어는 relatives. Relatives는 뭐 관련성 있는 단어들, 뭐 이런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상대적인, 여기서는 뭐 관련된 상대적인 언어라고 했는데요. 상대적 언어, relatives, 상대적 언어. 그러니까 뭐 뜨겁다 덥다도 사실은 뭐 선인장에겐 별로 안 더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에겐 더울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상대적 단어라고 볼 수 있겠죠. hot 그리고 cold라는 이런 상대적어, 심지어는 얘도 이제 주어라고 보셔도 돼요. 이렇게 one, two 이런 단어들은 should be used, 사용되어야만 한다. ecologist, 생태학자에 의해서 사용이 될 수는 있는데 오직 어떻게만요? with care, 조심스럽게 다뤄야 된다. 조심스럽게 사용되어야 된다. 자, 그래서 필자하고 싶은 얘기는 with care가 되겠죠. with care는 한 단어로 바꾸면 carefully, 조심스럽게 사용해라. 아무 때나 막 사용하지 말고 동식물의 관점에서 바라봐라. 자, 그러면 저 부분은 인간 관점이 들어가야 돼요. 저 부분은. 자, 그러면 답은 뭐가 괜찮을까요? 4번. 4번이 괜찮네요. 자, 모든 유기체는 organism, sense, 인식한다. 환경을 in the way, 어떤 방식으로. 이 do는 대동사를 쓴 겁니다. 대동사. 자, 그래서 얘는 앞에 있는 sense로 받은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장의 의미는 sense the environment, 요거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 do가 do를 퉁치고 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인간이 환경을 인식하는 방식대로 다른 유기체도 환경을 인식할 거라고 가정하는 것은, 여기다 놓고 해석하면 가정하는 것은 아주 게으르고 그다음 dangerous, 위험한 발상이다. 해석 괜찮죠? 자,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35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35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니까 무관한 문장, 주제와 무관한 문장, 뒷받침 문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면 됩니다. 자, 갑니다. Human processes. 인간의 처리 과정은 과정, process. 인간의 과정은 differ from, 다르다, 자동사고요. 자, 뭐와 다르다? Rational processes. 이성적인. 자, 여기서 그럼 두 개가 대칭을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문장은 임팩트가 좀 있네요. 자, 이거 주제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자, 그러면 인간과 인간의 사고 과정과 그 다음에 rational 이성적 사고 과정이 두 개가 서로 다르대요. 오케이. 그러니까 인간적 방식이 있고 인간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성적 방식이 있대요. 처리 과정이. 근데 in their outcome, 그것들의 그 둘의 과정의 과정 속에서, their는 이제 과정을 받은 거죠. 그 과정의 결과 측면에서 좀 다를 수가 있대요. 자, 어떻게 다른지 봅시다. 인간의 처리 과정과 이성적 사고 이성적 처리 과정의 차이점이 뭔지. 처리가 process, 과정이 rational, 합리적일 수 있대요. 이성적일 수 있다. If, 만약에 it always does the right thing, 그것이 그 처리 과정이 does, 항상 한다면 어떤 조건을 갖추는 거예요? 옳은 것을 한 거예요. 옳은 것을 한 거예요. Based on, 뭐에 기초한, be동사는 필요 없고요. 과거 분사니까 뒤에서 꾸며줘야 돼요. Current information, 현재의란 뜻이죠. 현재의 정보에 기초해서 뭔가 올바른 일을 한다면 그것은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이성적이다라고 볼 수 있다. Given, 고려한다면, 자, 뭐를? Ideal performance measure. Ideal은 이상적인이죠. 이상적인 성과 측정. 그러니까 이상적으로 뭔가 성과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가 있다라고 가정한다면, 오케이. 아, 현재 정보에 근거해서 그 처리 과정이 올바른 것을 했다면 항상 이성적이라고 볼 수 있다. 이해됐죠? In short, 요약하자면, in short, 요약하자면 좀 빨리 나왔어요. 앞에 문장이 조금 난해했기 때문에. Rational processes.
아, 이성적 과정은 go by 따른다, 뭐를 따르다, 따르다. The book 책을 따르고요. 그리고 assume 가정한다. 동사 one two. 뭐를 가정하는 거냐면 이성적인 과정은 책이 is always correct 항상 옳다라는 것을 correct 가정한다. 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죠. 뭐 이성적 과정 여기 책을 따르고 그 다음에 뭐다? 책이 항상 옳다. Right. 이것을 가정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human process. 일단은 처음에 이 두 개를 설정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설명을 계속하는 거는 괜찮고요. 인간의 과정은, 자, 여기서 이성적 과정을 먼저 얘기했고요. 여기 앞에서 rational process를 얘기하고 human process의 특징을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인간의 과정은 involve 포함하고 있다. instinct, 본능을 포함하고 있고요. intuition, intuition은 직관력이라는 뜻입니다. 직관력. 약간 느낌하고 좀 비슷하긴 합니다. 그리고 other variables. variable은 변할 수 있는 거니까 변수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게 목적어 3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 세 가지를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뭐 인간의 처리 과정은 뭐 본능, 직감 뭐 이런 거죠. 본능, 직감. 그 다음에 직관력, intuition, 직관력이에요. 그 다음에 뭐 변수, 변할 수 있으니까. Don't not necessarily니까 얘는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라고 부분 부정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Not necessarily 부분 부정, 반드시 뭐 하는 것은 아니다. Reflect는 반영하다죠. 책을 반영하고 올바른 것을 반영하고 그 다음에 may not even consider existing data 고려하지 않을 수도 있다. 기존의 데이터를 고려하지 않을 수도 있는 변수. 오케이. 자, 변수를 이런 것들, 직관력 이런 것들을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As an example, 예시로서 the rational way 합리적인 방식은 to drive a car 차를 운전하는 이성적 방식은 is to always 항상 법을 따르는 것이다. 교통법규를 따르는 것이다. 뭐 당연한 얘기죠. Likewise 이와 유사하게 pedestrian crossing signs 아, 이건 보행자 신호예요. 보행자 건너는 신호. 파란불 쉽게 얘기해서 보행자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crossing sign이니까 뭐 이제 건너는 신호니까 파란불이라고 생각하고 교통신호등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Vary 다양하다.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라고 보통 해석하시면 되고 나라마다 다르다. 자, 이거는 교통 앞에 이제 차 운전 관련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낚으려고 하는 건데 지금 이거의 이 글의 주제는 뭐예요? 인간의 처리 과정과 이성적 처리 과정이 서로 다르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지금 갑자기 교통 신호등 체계가 나라마다 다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지금 굉장히 좀 이질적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자, 뒤에 내용을 좀 더 해석을 하면 서로 다른 모습, 모양을 갖고 있대요. Person crossing the street. 아, 거리를 건너는 자, 이거 의미상의 주어로 보시는 게 괜찮겠네요. 자, 사람이 어떤 사람이 거리를 건너는 것에 서로 다른 모습, 모양에 따라서 나라마다 교통신호등이 좀 다를 수 있다. 건너도록 하는 교통신호등이 뭐 그런 얘기고요. 자, however, 그러나 traffic, 교통은 isn't rational. 자, 교통은 합리적이지 않대요. 이성적이지 않다. 자, 이거 좀 특이하네요. 그 이유가 뭘까? If you follow, 너가 따라간다면 교통법규를 precisely, 정확히란 뜻이죠. 정확히. 정확히 따라간다면 자, 나만 이제 지킨 거예요. 너는 어떻게 되냐면 stuck, 갇힌이란 뜻이죠. 갇힌. 여기다 이제 being을 넣어도 괜찮고 생략이 되는데 being stuck, be stuck 하면 갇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갇히게 된다면 아, somewhere 어딘가에서 because 왜냐하면 somewhere는 어딘가에서요. 어딘가에서 결국 갇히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아, 교통체증에 갇혀갖고 빠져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Because 왜냐하면 other drivers 다른 운전자가 aren't following the laws precisely 정확하게 어때요? 다른 운전자는 교통법규를 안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지켰고 타인이 지키지 않으면은 어떻다? 아, 합리적으로 이제 교통법규를 따르는 건 합리적인데 이성적인데 결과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결과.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아까 여기 결과 이게 보이시죠? 결과. 결과는 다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다음 to be successful. 자, 성공적이 되기 위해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목적. Self-driving. 자, self-driving이니까 뭐 자율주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율주행 카는 차는 must therefore 그래서 어때야만 한다? Act humanly. 인간적으로란 뜻이에요. 인간적으로 행동해야만 한다. 이거 좀 독특하죠. Self-driving car는 어떻게 보면 AI 지능과 high technology가 높은 기술, 고급 기술이 적용이 된 건데 그러면은 이성적 프로세스를 따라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 모든 차가 한 번에 자율주행 시스템을 도입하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천천히 차근차근 도입될 거면 타인들은 다 다른 자동차들은 인간이 운전할 거예요. 그러면 인간은 교통법규를 잘 지키지 않죠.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된다? 자율주행차는 인간적으로 설계해야지 거기에 맞게끔, 변수에 맞게끔 행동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구나. 그래서 이 단어가 좀 중요하네요. 그죠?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rationally 이성적으로라기보다는 어떤 humanly하게 디자인이 돼야지 교통에 갇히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죠. 내용 괜찮네요. 그죠? 자, 여기까지 35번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바이.